원나라가 홍건적의 난으로 혼란스러울 무렵 즉위한 공민왕은 혼란을 틈타 반원개혁 정책을 펼친다. 또한 쌍성 총관부를 무력으로 수복하고 요동정벌도 단행하게 된다. 친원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신돈을 등용하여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했는데 이를 통해 권문세족들이 가진 대토지를 백성들에게 되돌려주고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자들을 풀어주었다. 그러나 권문세족들의 반발로 인해 개혁이 실패한 후 권문세족의 정치권력 독점과 대토지 소유가 더욱 확대되었다. 따라서 정치기강이 문란해지고 백성들의 생활 파탄을 초래하게 되었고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으로 혼란이 가중되었다. 이때 홍건적과 왜구의 격퇴 과정 속에서 최영과 이성계와 같은 신흥무인 세력들이 성장하였다. 특히 우왕 때 권문세족들의 토지 겸병이 확대되자 최영이 이성계와 신진사대부 세력의 지원으로 이인임 일파를 축출하고 권력을 행사하게 되었다. 그러나 개혁의 방향을 둘러싸고 최영과 이성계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였다. 이런 시기에 명이 철령 이북의 땅을 요구하면서 최영의 요동정벌론과 이성계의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역하는 것, 농번기인 여름에 출병하는 것, 출병하면 왜구가 노릴 염려가 있는 것, 장마철에는 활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전염병 발생의 우려가 있는 것에 사불가론이 대립하게 된다. 그러나 결국 요동정벌이 단행되고 출정하였던 이성계는 위화도에서 회군하여 정권을 장악하였다. 이후 이성계와 급진개혁파 사대부 세력이 집권을 하여 우왕창왕을 폐위하고 신진 사대부의 경제적 기반을 마련해주기 위하여 과전법을 실시한 후 조선을 건국하였다.